한국 클래식의 성지 오늘 유니페어 방문해서 정말 멋진 제품들 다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구두가 정말 예쁜 게 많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아,
어, <laughs> 반갑습니다. 남자라면 옷장에 한 개쯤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게 이런 수트. 그 중에서도 출발점이 되는 게 바로 구두입니다. 가장 입문하기도 좋고 두고두고 신으면 좋은 라인이 바로 영국 수제화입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은 크로켓 앤 존스입니다. 크로켓 앤 존스는 굉장히 클래식하고 그러면서도 한국인 분들의 족형에 잘 맞는 제품을 많이 만들어내요. 정장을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하나 가지고 계실 straight tip 옥스퍼드화입니다. Single straight tip이 들어간 영국 제화 중에서는 발등도 높고 힐 컵도 넓은 편이라서 거의 착화감으로 치면은 운동화로 쳤을 때 거의 뉴발란스급으로 되게 편안한 신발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한국인 분들이 그래서 많이 찾으시는 신발의 유형이고요. 어, 이런 single straight tip 있는 제품들도 뭐 정장을 입으시는 분들은 찾으시겠지만 일상에서 데일리하게 착용하시는 분들은 이런 로퍼류들도 많이 찾으세요. 어, 가장 베이직하고 인기 있는 모델로는 보스턴 모델이 있고요. 안감이 없는 하바드라는 모델이 있습니다. 두 제품의 가장 큰 차이는 이 안감이 있느냐 안감이 없느냐의 차이거든요. 전반적인 실루엣은 거의 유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즘에 뭐 desert boot, chukka 부츠 이런 거를 청바지랑 되게 연출을 많이 해서 신으시더라고요. 그런 거에 좀 대표적인 브랜드가 또 크로켓 앤 존스입니다. 클래식한 chukka 부츠의 유형이 탭벌리랑 캠벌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모델이 있는데 거의 생김새는 유사해요. 제가 보기에는 큰 차이 없이 거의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제 밑창이 한 개는 다이나이트 솔로 되어 있고 한 개는 이제 홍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런 거는 좀 캐주얼한 용으로 많이 찾으시기 때문에 다이나이트 솔로 되어 있는 걸 전 추천드릴게요. 이게 되게 베이직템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영국 제화, 그걸 이제 계속 욕심내다 보면은 에드워드그린 제품입니다. 굉장히 영국스러운 느낌의 제화를 만드는 브랜드고요. 군화 제작부터 출발해서 가장 클래식하고 장인이 만드는 craftsmanship에 가장 충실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Straight tip 옥스퍼드화가 가장 베이직하고 이런 쉐입가 영국의 전형적인 옥스퍼드화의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크로켓 앤 존스 모델보다는 발등도 살짝 낮고 힐 컵도 살짝 좁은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이 신발을 신으실 때는 굉장히 타이트하게 신어야지 좀 멋스럽습니다. 이게 족형에 딱 맞게 신었을 때가 가장 멋있는 핏이 나오고 주름 생길 때도 가장 예쁘게 주름이 생긴대요. 이 제품은 첼시라는 모델인데 이게 영국 제화잖아요. 축구도 많이 좋아하시는데 어떤 분이 이제 첼시화를 맨날 신고 출근하시는데 경쟁 축구팀이라서 그게 너무 싫어서 여기 빨간 스티치를 박아서 아스날 로고도 이렇게 박고 그렇게 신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좀 프리미엄 브랜드다 보니까 엠티오로 자기 원하는 가죽, 원하는 창, 원하는 디자인으로 신발을 이제 만들어서 할 수 있다는 게 또 하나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드워드그린 하면은 사실 이런 블랙 슈즈를 사시는 것보다 메리트가 있는 게 이렇게 브라운색으로 된 재화가 되게 메리트가 있어요. 다크오크 모델은 사실 이렇게 제품을 다 완성시킨 후에 sticking 기법을 써서 여기 patina처럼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을 주는 모델입니다. 이래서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고, 에드워드그린 하면은 블랙도 물론 멋있는 선택이 될 수 있겠지만 다크오크 모델을 가져가시는 걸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릴게요. Shoelace가 이렇게 있는 것도 물론 좋지만 캐주얼하게 요즘에 많이 신으시기 때문에 이런 로퍼 유형도 저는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영국 복식도 많이 착용하시지만 아메카지가 유행하면서 가장 떠오르고 있는 신발 브랜드가 바로 알든입니다. 알든 하면은 저는 가장 먼저 떠오르는 모델이 이 코도반으로 된 이 제품이에요. 스트레이트 팁도 없고 좀 깔끔한 해군 단화 같은 인상을 주기 때문에 청바지, 뭐 chino, 슬랙스 어디든 되게 잘 어울리는 신발이고요. 상황에 따라서는 뭐 정장이랑도 매칭해서 신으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아, 이 제품은 코도반 가죽으로 만들어진 제품인데 말의 엉덩이 부분을 사용해서 만드는 걸로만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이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면은 엉덩이가 이제 표피가 있고 근육층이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그 안에 이제 콜라겐층이 있는데 이 콜라겐층을 이용해서 만든 겁니다. 말 한 마리에 두 판 정도가 나오는데 그거를 온전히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돈이 많이 들어가는 그런 재화의 유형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그런 가죽을 씀으로써 광택이 이렇게 올라오고 발색이 이렇게 좋은 게 특징입니다. 오래 착용하셨을 때 주름이 되게 굵게 지는 게 매력이에요. 영국식 재화랑은 다르게 이제 미국식의 좀 투박한 맛을 느끼실 수 있는 게 이렇게 굵게 주름진 그런 것 때문에 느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코도반으로 된 제품 이외에도 스웨이드로 나온 이런 제품도 있고 chukka 부츠나 desert 부트 류들도 굉장히 매력적인 제품들이 많이 있어요. 이게 발색도 되게 좋고요. 어, 일반적인 다른 영국 재화랑은 다르게 웰트 부분이 좀 넓, 넓어서 캐주얼한 느낌이 드는 게 특징인 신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신발 역시 밑에는 이제 홍창으로 되어 있어요. 한번 신으실 때 저는 비브람창을 한번 덧대서 신으시는 거를 개인적으로는 추천드리겠습니다. 알든 하면은 좀 비교적 캐주얼한 신발들만 만들어낸다고 저는 생각했는데 이쪽 섹션에 보시면은 클래식하게 착용할 수 있는 라인들도 있습니다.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스트레이트 팁이 들어간 제품들도 있고 영국 재화보다는 좀, 좀 둥근 게 특징입니다. 알든이랑 쌍벽으로 되게 캐주얼하게 착용할 수 있는 브랜드가 트리커스가 있습니다. 트리커스 하면은 저는 이 모델, 이 모델 중에서도 부츠로 된 모델이 저는 가장 먼저 떠올라요. 이제 부츠로 신으신 다음에 카고 팬츠나 이런 걸 신발 안에 넣어서 신는 그런 연출법을 많이 봤는데 되게 캐주얼합니다. 이게 솔도 알든보다도 훨씬 더 두껍고 이 창도 한 두 배는 두꺼울 정도로 굉장히 캐주얼한 느낌이 드는 신발이에요. 이 shoelace도 일반적인 이제 가죽이나 끈같이 않고 굵은 shoelace를 쓰셔서 훨씬 더 캐주얼한 느낌이 드는 게 특징이고요. brogue 장식이 엄청 화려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포인트가 확실히 되는 신발이에요. 그리고 조금 더 캐주얼하면서도 대중적으로 많이 사랑받았던 모델 중에 한 개가 파라부트가 있습니다. 이제 파라부트는 뭐 아비뇽 같은 모델들 많이 보실 텐데, 파라부트를 구매하실 때는 이 위에 모양을 보고 사시는 것도 물론 좋지만 비 오는 날 신는 신발이잖아요. 그래서 기능적인 면을 확인하시려면은 이 밑창을 보고 구매하시는 게 조금 더 현명하신 방법인 것 같아요. 비 올 때는 다이나이트 솔이나 지금 파라부트에 들어가 있는 요런 솔들을 많이 사용하실 거예요. 이렇게 비에 내구성이 강한 제품들이거든요. 거의 아웃도어 슈즈에서 쓸 법한 굉장히 단단한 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파져 있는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물질이 끼지 않아서 이제 미끄러움을 방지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신발입니다. 이게 신었을 때 키도 커지게 만들어주거든요. 그래서 되게 매력적인 신발입니다. 최근 들어서 이제 가장 많이 착용하시는 모델은 이런 모델을 저는 겨울철에 신는 걸 좀 추천드릴게요. 가장 대중적인 모델이 아비뇽이랑 미카엘이 있는데 아일렛이 이게 조금 더 많고 이거는 아일렛이 조금 더 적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더 경쾌하고 캐주얼한 느낌이 드는 신발이고, 이건 상대적으로 좀 더 클래식한 느낌이 들어요. 이런 신발을 가지고 계시면 sweatpants, 뭐 데님 어떤 거랑도 입었을 때 되게 매칭성이 좋기 때문에 겨울철에 신으실 파라부츠 라인을 고르신다면은 저는 이 모델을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또 영국식 재화하면은 빠질 수 없는 브랜드가 바로 존롭이 있습니다. 에드워드 그린만큼이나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고요. 좀 차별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쉐입가 에드워드 그린보다는 조금 더 캐주얼하고 날렵한 쉐입를 보여줍니다. 좀 정석적인 영국 수제화의 경우에는 좀 라운드가 지고 이게 좀 짧고 좀 투박하고 남성적인 느낌이 들고 단단한 게 영국 재화의 특징인데, 좀 날렵한 쉐입로 만들어져 있어서 좀 섹시한 남성미를 강조할 수가 있고요. 어, 프리미엄 라인은 이 부분을 보시면 프리미엄 라인인지로 알 수가 있어요. 달걀 모양을 연상시키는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다면 존롭 중에서도 하이엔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만져보시면은 살짝 이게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이게 착화감을 좋게 만들기 위해 만들어진 디테일인데 이런 부분이 좀 프리미엄 라벨인 거를 좀 느끼게 만들어주는 것 같고요. 이 제품을 구매했을 때 같이 증정이 되는 슈트리도 굉장히 빡빡해요. 뭐 다른 슈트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넣어도 막 잘 들어가는데 이거는 굉장히 빡빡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대각선으로 넣은 다음에 이렇게 딱 들어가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제품 하나만을 위해서 만들어졌다는 헤리티지를 느낄 수 있는 모델이라고 생각해요. 구두를 보면은 이게 밑에 부분이랑 위에 shoelace 달리는 이런 장식들이랑 구분해서 이제 원래 일반적으로 만들어지는데, 좀 고급 재화의 경우에는 whole cut이라는 기법으로 만들어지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이 제품도 그냥 하나의 통가죽으로 전체가 어퍼가 다 만들어진 게 특징이고요. 전 이런 공법이 굉장히 세련되다고 생각해요. 알렉산더 이천이십오 년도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출시된 모델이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이거 어디서도 만나볼 수 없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제품이고요. 이것도 whole cut으로 이제 만들어져서 커팅 없이 이제 하나로 다 만들어진 게 특징인데 되게 독특한 조합으로 만드셨어요. 이렇게 어퍼랑 날개 부분을 잇는 형상을 이렇게 스티치로 만들어낸 게 되게 고급스럽고 독창적이라는 인상을 주고요. 여기에 있는 single monk strap 같은 이런 느낌이 드는 이런 장식도 같이 다셔서 어, 정말 독창적이라고 생각했어요. 달걀 모양의 이 장식도 이거는 블루 색깔, 파란 색깔이 돌게 만드셔서 프리미엄 라인 중에서도 프리미엄 라인으로 굉장히 헤리티지를 느낄 수 있는 모델을 출시하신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정말 몇 제품이 안 나온다고 저는 들었거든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신발을 신는 느낌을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존롭에서 가장 인기 있는 모델이 로페즈랑 델라노입니다. 이렇게 shoelace 장식이 들어가 있는 클래식한 제화들도 많이 찾으시지만 로퍼류에서 변형된 이런 제품들을 데일리하게 착용하시기 좋기 때문에 이런 제품들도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굉장히 고급 제품답게 스웨이드 질감도 훌륭하고요. 슬립온 타입의 로퍼인데 스트랩 장식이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디서도 볼 수 없는 되게 독창적인 매력을 가진 신발입니다. 로페즈, 델라노 이 제품들도 보기에는 좀 쉐입가 날렵해서 착화감이 불편할 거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내부 공간을 보면 굉장히 널찍하고요. 발등도 높고 힐 컵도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착용해 봤을 때는 되게 편안한 착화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존롭 하면은 지금 보여드린 이런 모델들만 머릿속에 가지고 있었는데 요즘에는 굉장히 과감한 행보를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존롭에서 이런 라인을 만든다는 거를 상상을 할 수 없었거든요. 굉장히 도전적인 모델이고요. 옛날 라커밸리 같은 데서 영감을 받아서 만든 이런 스타일의 제품들도 있고요. outsole이 굉장히 높고 웰트 부분도 이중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한 번 더 이제 장식이 들어가 있어요. 굉장히 클래식한 제법을 선보이는 브랜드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영하고 캐주얼한 느낌의 제품들도 만드는 게 되게 신선했고, 밑창도 캐주얼하게 신을 수 있게 이렇게 고무창으로 되어 있어서 실생활에서도 굉장히 편하게 착용할 수 있는 모델인 것 같습니다. 크로켓 앤 존스랑 비슷하게 착화감이 굉장히 좋은 제품으로 유명한 게 처치스입니다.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발등이 굉장히 높고 힐 컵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착화감이 좋기로 유명해요. 홍창임에도 불구하고 착화감이 굉장히 좋은 신발로 대표적이고요. 생각보다 발볼이 넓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러신 분들에게 가장 좋은 대안이 아닐까 저는 생각해요. 처치스에서도 single straight tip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이 제품도 나오고 있고요. 이런 수제화의 성지라고 할 수 있는 노스햄튼에서 굉장히 독특한 패턴으로 만든 이런 신발들도 출시하고 있습니다. 방금 보여드린 모든 브랜드들이 대부분 이제 노스햄튼이란 이 지역에서 장인 정신을 가지고 이제 신발을 만들고 있고, 거기서도 굉장히 독특한 신발을 만들어낸 게 바로 이 제품입니다. 존롭에서도 그렇고 처치스에서도 그렇고 굉장히 클래식한 구두들만 만들어낸다고 생각하시지만 요즘 굉장히 팝하고 세련되고 젊은 사람들도 즐기실 수 있는 모델들을 공격적으로 만들어내고 계신 것 같아요. 처치스는 다른 제품들과 다르게 좀 여성 라인들도 공격적으로 만들어내고 있어요. 스터드 장식이 화려하게 들어가 있는 이런 모델도 있고요. 해군 단화 모티브로 만들어진 이런 제품들도 있습니다. 이게 남성분들의 전유물이라고 생각됐던 이런 구두들이 여성복으로 되게 멋있게 해석한 브랜드가 저는 처치스라고 생각해요. 영국 제화, 미국식 제화, 뭐 다양한 제화들의 유형들을 많이 만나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까르미나는 그런 곳에 생산했던 오이엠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가성비 있게 출시되는 스페인 라인의 shoemaker입니다.
영국제와 뭐 프랑스제와 뭐 이탈리아 제화 어떤 스타일에도 좀 치우치지 않고 스페인 스타일로 굉장히 세련되게 연출된 신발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지금 진열되어 있는 까르미나의 다양한 제품들이 있지만 전 이 제품이 굉장히 독창적이고 매력적인 신발이라고 생각했어요. 이 제품은 말을 탈 때 착용하던 조퍼 부츠라는 모델이에요. 요즘에 생로랑 같은 데서도 이런 디자인으로 많이 만들고 계시더라고요. 이 스트랩 장식이 되게 들어가 있어서 우아한 느낌이 들고요. 사실 첼시 부츠를 많이 착용하셔서 첼시 부츠가 저는 편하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건 스트랩을 딱 풀면은 이게 굉장히 많이 벌어지기 때문에 실제로 착용할 때는 이 제품도 되게 편하다고 합니다. 또 까르미나 신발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굉장히 날렵한 쉐입랑 여기 웰트 부분이 굉장히 좁은 게 특징이에요. 웰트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거의 딱 밀착형 형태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날렵한 모양이 인상적이고요. 아, 이 부분과 이 부분의 비례가 사람으로 치면 얼굴이랑 같거든요. 이게 길기 때문에 조금 더 길쭉하고 섹시한 느낌이 드는 그런 인상을 풍기는 신발들을 만들어내는 브랜드가 까르미나입니다. 전반적으로 영국 클래식한 신발들과는 다르게 앞부분이 조금 더 뾰족하고 날렵하고 발등도 조금 낮고 힐 컵도 조금 좁아요. 그래서 발등이 날렵하고 좁으신 분들에게 어울리는 신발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유니페어에 방문하시면 유니페어 별주 모델도 이렇게 만나보실 수 있어요. 그냥 일반적인 까르미나 라인과 다르게 조금 더 한국 사람들에 맞는 취향으로 해석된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좀 구경하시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처치스랑 마찬가지로 까르미나도 남성 라인, 여성 라인을 모두 되게 잘 만들어내는 브랜드예요. 좀 남성적인 느낌이 들지만 여성이 신었을 때 되게 섹시한 매력이 드는 이런 제품들도 있고요. 이런 여성 첼시 부츠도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요. 어, 여기에 있는 섹션은 엔조 보나페라고 좀 이탈리안적인 터치가 들어간 제화를 만드는 브랜드입니다. 이탈리아 제화의 특징은 조금 날렵하고 화려한 색상을 사용하는 게 특징이에요. 영국식 제화는 좀 블랙에 가까운 제품들이 먼저 떠오르는 반면에 이탈리아 제화하면 화려한 색상의 브라운 슈즈가 먼저 떠오릅니다. 엔조 보나페라는 이 브랜드가 그런 특징을 굉장히 잘 보여주는 브랜드라고 생각해요. 앞코도 굉장히 날렵하고요. 어, 이 화려한 갈색깔이 너무 매력적입니다. 이거는 처음에 저는 파티나 공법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거는 파티나 공법은 정확히는 이 앞코 부분에 좀 검정게 이렇게 만들어서 음영을 주는 그런 기법이 파티나 공법이고, 이거는 그냥 갈색 염색을 굉장히 여러 번 이제 덧칠을 해서 여러 가지 발색이 나게 만드는 이런 기법을 많이 사용해요. 아, 영국 제화는 좀 딱딱하고 각이 딱 잡히는 특징이 있는 반면에 이탈리아 제품은 가죽 솔이 굉장히 부드럽고 매끈합니다. 좀 양가죽이 연상될 정도로 굉장히 부드러운 calfskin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착화감이 우수하고 이런 특징들을 생각하시고 신발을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브랜드도 제가 좀 다소 생소했던 브랜드 중에 하나예요. 벨지안 슈라는 브랜드인데 처음에 전 벨기에에서 가져온 브랜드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벨기에 shoemaker랑 미국 백화점 브랜드랑 합작을 해서 만든 브랜드고요.
예전에 이제 벨기에의 소작농들이 신던 신발을 현대식으로 재해석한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재밌게 봤던 신발은 요런 신발이에요. 보시기에는 그냥 비슷한 모델처럼 보이지만 뒤집어 봤을 때 한 개는 홍창으로 되어 있고 한 개는 이제 펠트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차이는 이렇게 나고요. 이 outsole 때문에 이 어퍼 부분이 살짝 이 펠트화로 된 제품이 좀 round shape가 둥글게져서 귀여운 것 같아요. 이게 좀 야외용으로 만들어진 제품이긴 하지만 실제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귀엽게 신기 위해서 이 제품을 구매하신다고 합니다. 이게 원래 실내화로 만들어진 제품이라서 안에는 솜이 충전되어 있고 아스팔트를 걸으면 이제 빵꾸가 금방 나면서 솜이 흘러나오거든요. 착용하실 때는 여기 비브람창을 한 개 더 떼시고 신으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릴게요. 클래식한 복식하면 빠질 수 없는 게 스카프, 넥타이, 포켓 스퀘어, 이게 대표적인 액세서리거든요. 지금 포켓 스퀘어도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로 나와 있고요. 시모노 고다라고 클래식 액세서리를 만드는 프랑스 브랜드입니다. 프랑스 사람들이 좋아하는 굉장히 독특한 색감과 시크한 매력이 있는 패턴들로 구성된 그런 포켓 스퀘어라서 한 개 딱 꽂아주시면은 한층 더 멋있어지실 것 같아요. 가을 겨울철에 이제 목이 좀 추워지기 때문에 스카프들도 많이 하고 다니실 겁니다. 어, 스카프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브랜드가 저는 드레익스거든요. 드레익스만큼이나 굉장히 유명한 베그앤코라는 브랜드의 제품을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가을철에 가장 잘 어울리는 패턴이 이런 도트 무늬가 인상적인 그런 브랜드입니다. 겨울이 되면은 좀 어두운 계열의 아우터들을 많이 착용하시잖아요. 화려하고 독특한 색감이 매력적인 이런 머플러 하나쯤 해보시는 거 어떨까요? <laughs> 베그앤코에서 나오는 이런 색깔이 굉장히 팝한 이런 비니류들도 있고요. 클래식 복식하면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타이인데 이건 seven fold tie라는 거예요. 이게 일곱 번이 접혀져 있기 때문에 두께감이 상당하고 실제로 만졌을 때 엄청 도톰합니다. 이거 맸을 때 정말 부티가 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타이고요. 저는 preppy look이나 이럴 때는 좀 이런 regimental tie들도 저는 많이 착용하고 있는데, 확실히 이제 정장이나 클래식 복식에 이해가 높은 브랜드답게 이런 클래식한 제품들도 만들어내고 좀 preppy하면서도 캐주얼하게 활용할 수 있는 이런 액세서리들도 굉장히 재밌게 잘 만들어내시는 것 같습니다. 알버트 서스턴에서 출시된 서스펜더입니다. 서스펜더는 이렇게 집게로 된 게 아니라 원형은 이제 단추에다가 걸어서 쓰는 형태로 출시되는 게 원형이에요. 안에 열어보면 이렇게 단추가 달려 있습니다. 이걸 바지 구멍에 요즘에 단추가 달려 있는 제품이 많이 없기 때문에 클래식하게 입으실 분들은 바지에 이렇게 버튼을 다신 다음에 옛날과 비슷하게 착용할 수도 있고요. 그게 좀 번거로우신 분들은 이렇게 집게 단추를 이용하셔서도 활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서스펜더보다는 대중적으로 사용하는 액세서리가 바로 벨트예요. 유니페어에서는 확실히 클래식의 명인답게 악어 가죽으로 만들어진 이런 제품들도 나와 있습니다. 어디서도 범접할 수 없는 그런 우아함이라고 해야 될까요? 부티가 나는 제품입니다. 한국 클래식의 명소답게 영국, 미국, 이탈리아, 스페인 정말 다양한 제품들을 만나볼 수 있는 장소인 것 같아요. 제가 마지막으로 착용해본 제품은 베그앤코의 도트 머플러랑 엔유니페어랑 트랑킬하우스의 협업으로 나온 코트를 입어봤습니다.
와, 정말 옷도 너무 멋있고 신발도 너무 멋있어요. 언젠가는 꼭 엔유니페어에 가서도 촬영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구경했고요. 아, 다음에는 엔유니페어에 가서 멋있는 옷들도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